오늘 핵심 한 줄. 미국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SSN 건조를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장소는 한미 정상회담 이후 부산 경주 일정 직후에 공식화됐죠. 무엇이 바뀌나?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 보유 로드맵을 현실화할 수 있게 됐고, 건조지는 필라델피아 조선소 한화 계열 인수가 유력 후보로 거론됩니다. 하지만 숙제가 큽니다. 첫째, 핵추진 체계 기술 이전 범위. 원자로경 납소음저감 같은 민감 기술은 별도 협상이 필요합니다. 둘째, 핵연료 이슈. 연료 유형 HEULEU과 연료 공급 재처리 문제는 양국 협정과 비확산 규정 IAEA 안전조치를 세밀하게 맞춰야 합니다. 셋째, 일정. 해군 추정치 기준 첫 전력화까지 약 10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파급 효과는 한반도 수중 억지력 강화, 동맹 대잠 네트워크 결속, 동시에 중국의 반발과 지역 군비 경쟁 리스크도 커질 수 있어요. 호주의 AUKUS와의 충돌 가능성은 낮다는 시그널이지만 공급망 조달 인력은 조정이 필요합니다. 한 줄 결론. 승인은 신호탄. 진짜 승부는 기술 연료 일정 3대 디테일. 여러분은 한국 SSN이 억지력에 얼마나 도움이 될 거라 보세요? 댓글로 의견 주세요.